화면이 그쪽 문제이신 것 같은데? 아! 뭔데 이거? B가 뭐지? B는 안 눌러봤는데? 들어와. 씨새야 들어와. <laughs>
아 씨발 또 또 시작하자.
뒤, 뒤졌다. <laughs> 오! 뒤졌다.
뒤져 이 새끼야.
이 새끼 왜 이렇게 느려? 왼쪽이 저거. 병신!
나가 뒤져 엄마.
아, 이제 뭐해? 병신? 병신? 이거 두 번 누르면 태클이네. 태클? 야. 팡. 팡. 으 <laughs> 뒤져.
목표를 포착했다.
아!
이게 아이 다 뭐해?
아 이렇게 앞으로 나와야 되는구나.
뭐해 진짜. 아, 진짜 뭐할까? 지금이니? 더블 팍! 와 존나 빠르네. 어떻게 했노?
아 왜 얘 날라 계속.
이거 두 번 누르면 날라요.
한 번 눌렀어.
이거 오른쪽을 보고 하면 날라가. 아 맞네요. 이거 가만히 있으면 빡치지 빡치지.
어? 왜 걸려?
아무리 늙었다 해도 아무리 나이 먹었다 해도 아 형!
아 이게 왜 걸리냐고. 정확하게 치는데.
너무 정확하면 안 돼. 너무 정확하면 안 돼. 심지어 정확하지 않았어. 형! 이거는 <laughs> 화면이 그쪽 문제이신 것 같은데? 아! 병신아! 손가락 맞으면 무효임. 응 길게. <laughs> 어, 길. 어! 얘가 아이 캐릭터가 구리네. <laughs> 구데기 새끼네. 들어와 들어와. 씨발 들어와. 이호. 야. 지금 제가 제가 넘어져서 그런 거예요.
봤지? 봤지?
<laughs> 제가 보세요. 아 근데 진짜 실력을 보여.
어?
내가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겠네. 들어와. 히. 오, 빠빠빠빠. 아차. 아 저거.
아!
<laughs> 휴. 저거 칠 뻔했노.
듀스야 듀스야 듀스야.
저거 칠 뻔했노 씨발. 어, 파울.
왜? 아, 선 넘었나 보네 또.
네트 선, 선 밖으로 나갔어요. 형 선 넘었어 방금. 더블 파울 손 두 번 넘었다. 왜 넘었어?
아니
어!
아, 안 돼!
되겼다. 아!
개빡치네?
어?
왜 아웃이냐고 이게 도대체가.
또 파울. 몇 대 몇이야? 뭐야? 일 점도 못 땄잖아.
아 이게 말이 되냐고.
형 이게 잘 봐요.
아 개웃기네 이거.
던지고 바로 쳐야 된다고 이렇게. 오, 잘 쳤노.
예. 으, 더럽다! <laughs> 와, 아웃이네?
야, 캐릭터가 사기네, 씨발. 일 피 사기캐네, 이거.
그런 듯. <laughs>
넌 왜 점수 들어오고 나는 왜 점수 안 들어오는데?
이게 형 스킬마다 그냥 치기?
족같은. 뭔데, 뭐 뭔데, 키가. 어.
이거 멀리 치기?
어.
모르겠음 모르겠음.
아, 씨발.
아, 비키가 느리게 치기네. 이거는 멀리 치기고. 그럼 이게 스매싱인가? 바로 앞에서 쳐버리기? 농락? 어 씨발 농락! <laughs> 이 스매싱 같은 거 없나? 왜 이렇게 약하게 쳐 얘네? 아, 머리 팡.
아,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.
이거 게임 샤. 대충 감을 잡았다 할까? <laughs>
야, 어떻게 저렇게 짧게 쳐, 씨발.
대충 감을 잡았다 할까? 이쪽? 바로 앞에서 던지기? 이건 슬쩍 푹 던지기? 음, 삭 삭. 안돼!
어? 어! 아니, 이걸 어떻게 쳐?
이게 고수만의 딜교랄까?
어?
어? 거기 아까 제가 내가 당한 거 이거 아까.
아이씨, 존나 빡치네.
오우 쉣. <laughs>
아, 존나 빡치네. 아이, 이거 일 피가 사기네, 이거.
역시 금발 금발 미녀를 굴복시킨 악수.
아, 가위가위보.
<laughs> 이겼다 이겼다.
가위가위보. 어, 밑에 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슛아웃. 잘못 선택했네.
느려. <laughs>
키가 뭔데, 차는 거.
찾는 거 이거 B.
어.
이쪽 안돼. 간다. 으, 안돼.
<laughs> 이 족밥 새끼.
안돼.
아!
왜? 아, 뛰었는데?
이 족밥 새끼.
응, 쓰고. 오, 개 안 들어갔는데 어떻게 들어갔는데?
아, 야, 이게 늦게 점프 뛸 수가 있네, 보니까. 이렇게 늦게 뛸 수가 있어.
근데 저 위에 걸 왜 안 막히는데 얘 점프하면?
야, 이거 공 차는 거 보고 차야 되네.
그러니까 오! 와! 지금 개족 같은 새끼. 어, 좀 느려 얘.
봤냐 너와 나의 클래스를?
졌네?
봤냐 이 족밥아?
졌네.
봤냐 이 족밥아? 아 진짜 쉬엄쉬엄 해줬다 진짜.
이거 게임.
아.
아, 솔직히 그러게요.
이 게임기도 없었는데 사장님.
이게 뭔가 어, 하는 건데 이거. <laughs> 이거 하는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 서버로만 게임을 지배했다. <laughs>
아 씨발 뭐야 이거.
서버로만 게임을 지배한다. 이게 나의 느낌. <laughs> 절대 서브. 서버 서버로만 게임을 지배한다.
아니.
절대 서브. 뭐? 무. <laughs> 좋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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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왜 나 자빠져? 야! 좋됐다. 서버로만 게임을 지배한다. 허이. 오.
어!
서버로 <laughs> 서버로만 게임을 지배한다. 이 정도면 쉽지 이거는. 가만히 이러고만 누르고 있으면 되는데 안 움직이고. 그거 봐, 이거 <laughs> 이러고 이거 가만히 누르고 있으면 되는데.
난 그거 누르고 있는데 안 돼.
형 움직여야지 형은.
아 그냥 움직이는데. 아 씨발.
받아야죠. 자, 형 시험 좀 해볼까? 어, 이거 뭐죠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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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 알았다.
난, 난 보여드린다. 이게 이렇게 이렇게 받고 이게 그냥 받아주고 얘가 스매시 병신아!
이
야!
새끼야 덤벼라. 이 새끼야.
이거 진짜 안 보여. 이거 진짜 안 보여. 어.
어? 어?
아, 왜 안 들어온 거지 이거? 잘 기다려봐.
서버를 지배하는 자, 지배하는 자, 게임을 지배할 것이니라.
<laughs> 자, 자, 초. 아! 얘가 타이밍 개 못 맞추네.
서버를 지배하는 자.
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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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오, 이니니니니니니 이니닌 서버를 지배하는 자.
기다려봐 이거. 서버가 아니고 서브야.
아우, 좋아.
서버가 아니고 서브야.
서버를 지배하는 자.
자, 받아, 받아올 가라. 지금이야, 지금이야.
지금이야.
오, 개 들어갔는.
어?
서버를 지배하는 자.
아, 진짜 씨야.
아, 서버를 지배하는 자 모두. 오, 씨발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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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하나, 둘, 셋, 야!
자! 야! 야! 왜 안 뛰어 왜?
족밥이네. 얘네가
서버를 지배하는 자 게임을 지배할지니.
얘, 얘네 그걸 못 봐. 누가 피크쳤다.
서버를 지배하는 자 게임을 지배할지니.
얘네가 얘 누가 피크야. 기다려봐.
서버를 지배하는 자.
하지마 이 개새끼야!
뭐지 얘네? 이 공이 졌나?
개꿀.
졌냐?
아 쉽네.
야,
족밥이었네.
기다려봐. 이게 이게 원래 이렇게 이런 이런.
아.